콤보 치즈 크래커 한번 먹어볼게요. Cream filling cracker with chocolate wafer combinations라고 적혀있네요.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약간 떨어져요. 안에 이게 떨어지고 이게 치즈 크래커에 들어있는 그 치즈 filling이고요. 이거는 위에 거는 에이스 맛 납니다. 에이스 같이 생겼죠, 생겼도? 약간 바닥 코코넛 같이 생기긴 했는데 맛은 에이스예요. 그리고 가운데는 웨하스 같이 생겼죠? 굉장히 맛있습니다. 가운데 들어있는 게 굉장히 맛있고 원래는 이걸 한꺼번에 먹어야겠죠? 먹어볼게요. 괜찮아요. 아주 단짠단짠의 정석이네요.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입이 심심할 때 한두 개씩 먹으면 좋을 그런 과자입니다. 확실한 건 파마첵스보다 맛있습니다. 재구매는 안 할 것 같고 그냥 있으면 먹는 그 정도인 것 같네요.